숨이 턱 막히고 가슴이 조여오는 느낌, 혹시 나만 그런가? 요즘 따라 괜히 짜증나고 머리가 띵해요. 혹시 이런 증상 겪고 계신가요? 단순한 더위 때문이라고 넘기면 안 됩니다. 여름철 고혈압은 조용히 그러나 무섭게 우리 몸을 흔듭니다. 오늘 영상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는요. 더위에 숨막히는 진짜 원인을 알려드립니다. 실제 병원 사례를 통해 위기의 순간을 확인합니다. 혈압을 지키는 생활 습관과 식습관을 함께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정보를 전하는 오팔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고혈압 왜 가슴이 답답할까? 라는 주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저희 오십팔 스튜디오 시청자분 중 한 분은 칠십삼 세의 남성 어르신이었습니다. 평소 고혈압 진단을 받았지만 여름엔 혈압이 내려가니까 괜찮겠지라며 약을 끊고 지내셨죠. 그러다 칠월 중순 폭염이 심하던 어느 날 외출 후 귀가하자마자 가슴 통증과 함께 어지럼증이 몰려왔고 결국 일일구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는 급성 고혈압성 심부전 전단계로 진단되었고 며칠간 집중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다행히 지금은 회복 중이지만 덥다고 방심한 그 며칠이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였다는 말을 남기셨습니다. 이처럼 여름철이라고 고혈압을 가볍게 여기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반면에 반가운 사례도 있습니다. 육십구 세 이선의 어르신은 고혈압을 진단받은 뒤 여름철에는 본인만의 루틴을 철저히 지키고 계셨습니다. 매일 새벽 육 시에 일어나 가벼운 공원 산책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집에 돌아오면 물을 한 컵 마신 뒤 처방받은 혈압약을 정확히 복용하십니다. 냉방도 이십칠 도 기준으로 자동 조절되도록 설정해 두셨고 짠 음식 대신 삶은 채소와 과일 위주의 식사를 하신다고 해요. 덕분에 여름 내내 혈압이 안정적으로 유지됐고 최근 건강검진에서도 너무 이상적인 수치다라는 칭찬을 받으셨습니다. 이처럼 여름에도 꾸준한 습관과 실천이 있다면 고혈압도 충분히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을 관리하기 위해선 식습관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여름철엔 입맛이 떨어지기 쉬워서 짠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을 찾게 되는데 이런 습관이 오히려 혈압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고혈압에 좋은 음식으로는 칼륨이 풍부한 식품들이 대표적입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 시금치, 고구마, 토마토, 아보카도, 오렌지 등이 있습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죠. 또한 오트밀, 두부, 견과류, 마늘 등은 혈관 건강에 좋은 영향을 주고 염증을 줄이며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반면에 나쁜 음식으로는 짠 국물류, 국, 찌개, 젓갈, 라면, 가공 햄, 베이컨, 절임류, 인스턴트 식품 등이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나트륨 함량이 높아 혈압을 빠르게 올릴 수 있고 혈관을 수축시켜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여름이라고 해서 너무 찬 음식만 고집하면 위장 기능이 약해지고 전해질 불균형이 생겨 혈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냉면이나 얼음 가득한 음료, 빙수는 가끔 드시는 걸로 하시고 가능한 미지근한 물과 따뜻한 식사를 병행하시는 게 좋아요. 식사를 하실 때는 한 번에 많이 드시기보다 소량씩 자주 드시는 것도 혈압 조절에 유리합니다. 무엇보다 식단을 갑자기 바꾸기보다는 매일 조금씩 더 건강하게 접근하시면 무리 없이 실천하실 수 있어요. 올여름 들어 자꾸 숨이 가쁘고 가슴이 조여오는 느낌, 혹시 그런 경험 있으셨나요? 예전엔 선풍기만 틀어도 괜찮았는데 요즘은 가만히 있어도 식은땀이 나고 머리가 띵하다는 분들 많으시죠? 왜 이렇게 가슴이 답답하지? 숨이 잘 안 쉬어지는 것 같아. 이런 말씀 요즘 어르신들 사이에서 정말 자주 듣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단순히 날씨 때문만은 아닙니다. 바로 여름철 고혈압 때문일 수 있습니다. 흔히 고혈압은 겨울에 조심하라고들 하지만 사실 여름에도 매우 주의해야 해요. 특히 요즘처럼 낮 기온이 삼십오 도를 넘는 폭염엔 혈압이 오르락 내리락 심하게 변하기 쉽습니다. 이걸 혈압 롤러코스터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심장에 무리가 가고 어지럼증이나 실신, 심한 경우 심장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많은 어르신들이 여름엔 땀도 많이 나고 덥기 때문에 혈압이 내려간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약을 안 먹어도 될 것 같다고 느끼고 실제로 고혈압약을 끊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약을 중단하면 오히려 더 위험해질 수 있어요. 더울 때는 땀을 통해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혈액의 양도 줄고 그 순간에는 혈압이 낮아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수분이 부족한 상태에서 갑자기 외출하거나 에어컨 바람에 과도하게 노출되면 몸이 놀라서 혈압이 다시 급격히 치솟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탈수성 고혈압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나도 모르게 몸 안에서 혈압이 들쑥날쑥해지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거나 뇌졸중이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름철이라고 약을 멋대로 끊지 마시고 오히려 더 꼼꼼하게 관리하셔야 합니다. 병원에 오시는 어르신들 중에도 요즘 자꾸 머리가 아프고 눈앞이 핑 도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진료실에서 혈압을 재보면 평소보다 삼십에서 사십 이상 갑자기 오른 분들도 계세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갑자기 기운이 없고 앉았다 일어날 때 어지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의사들은 이런 증상을 모닝 서지라고 부르는데요. 밤새 체온이 떨어졌다가 아침에 기온이 확 오르면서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는 현상입니다. 여름엔 햇살도 강하고 실내외 온도 차도 심하기 때문에 이 현상이 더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실 때는 갑자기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 먼저 앉아서 손발을 몇 번 털어준 뒤 천천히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사소해 보이는 습관 하나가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약을 언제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고혈압약을 매일 먹고 계신 분들도 아침에 한 번 또는 밤에 한 번 드시는데요. 여름에는 특히 아침에 약을 먹는 분들이 무더위에 약 효과가 빨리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일찍 약을 먹고 나서 외출을 하면 땀으로 수분이 많이 빠지면서 약 성분이 빨리 분해되기도 하고 약효가 저하되기도 하죠. 그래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해 복용 시간을 조절하거나 약 종류를 여름철에 맞게 바꾸는 것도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 판단하지 않고 꼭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말씀도 자주 듣습니다. 요즘 따라 마음이 조급해지고 쉽게 짜증이 나요. 사실 이 역시 여름철 혈압의 영향일 수 있습니다. 더운 날씨는 자율신경을 자극해서 심장을 빨리 뛰게 만들고 몸을 긴장시켜요. 여기에 더해 열대야 때문에 잠도 잘 못 자고 땀 때문에 체력도 떨어지다 보니 짜증도 많아지고 감정 조절이 어려워지죠. 그런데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결국 스트레스성 고혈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작은 일에도 심장이 두근거리고 얼굴이 화끈거리면서 혈압이 오르곤 하죠. 이럴 때는 무조건 참기보다 미리 차가운 물수건으로 이마를 식히거나 잠깐 그늘진 곳에 앉아 천천히 호흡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심리적으로도 괜찮다, 잠시 쉬자는 마음가짐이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해요. 서울에 있는 한 내과 전문의인 김윤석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름철에는 혈압이 낮아진다고 자의적으로 약을 끊는 분들이 많지만 오히려 불규칙한 혈압 변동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 환자의 경우 심장이 이 기복을 감당하지 못해 어지럼증, 실신 심하면 심부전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김 박사는 최근 한 칠십이 세 환자가 더위 때문에 약을 삼 일 쉬었다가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으로 응급실에 내원한 사례를 들려줬습니다. 검사 결과는 혈압 급등이었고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지만 약을 중단한 그 며칠이 가장 위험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부산의 순환기내과 전문의 박정희 교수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폭염 속에서는 체온을 낮추려는 반응 때문에 혈관이 확장되지만 체내 수분이 줄면 혈액 농도가 진해지고 오히려 혈압이 상승하는 역설적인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약을 중단하면 그 균형이 깨지죠. 박 교수는 실제로 육십팔 세 여성 환자가 낮에는 혈압이 낮아졌다가 밤에는 급격히 올라가는 패턴으로 불면과 가슴 두근거림을 호소해 내원한 사례를 들려주었습니다. 약 복용 시간대를 저녁으로 조정하고 수분 섭취를 강화한 뒤 증상이 호전되었고 혼자 판단하지 말고 여름철엔 특히 더 상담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름철 고혈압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우선 아침에 일어날 때는 무리하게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 먼저 앉아서 가볍게 손발을 움직인 뒤 천천히 일어나시는 게 좋습니다. 기상 후 삼십 분 이내에 물 한 컵을 마시는 것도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외출은 가능하면 오전 십 시 이전이나 해가 지는 저녁 시간대를 선택하시고 햇빛이 강한 시간에는 되도록 외출을 삼가주세요. 밖에 나가실 땐 반드시 모자나 양산을 챙기시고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으시면 훨씬 덜 지치실 거예요. 그리고 집에서도 무더위에 에어컨을 너무 세게 틀기보다 선풍기와 함께 순환시키는 방식으로 설정 온도는 이십육에서 이십칠 도 정도를 유지하는 게 혈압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식습관도 중요한데요. 짠 음식은 혈압을 올릴 수 있으니 국물 음식이나 젓갈류는 조금씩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 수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자주 드시는 게 큰 도움이 돼요. 오이, 토마토, 수박 같은 음식은 체내 수분을 보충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좋아요. 또한 너무 차가운 음식은 위장을 자극해 체온 조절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냉면이나 빙수는 너무 자주 드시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물은 하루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를 나눠서 꾸준히 마시는 게 가장 좋고, 커피나 녹차처럼 이뇨 작용이 강한 음료는 과다 섭취를 피하셔야 해요. 무엇보다 마음의 평정이 중요합니다. 매일 아침 창문을 열고 햇빛을 잠깐 쬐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가라앉히는 습관은 혈압 조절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불필요한 걱정은 줄이고 매일 감사한 일을 하나씩 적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여름철 고혈압은 단순한 건강 문제가 아니라 생활 전체와 연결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몸도 마음도 함께 챙기셔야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름철 고혈압이 왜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무리 없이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혈압은 우리가 매일 관리해야 하는 중요한 건강 지표입니다. 더위가 아무리 심해도 몸과 마음을 함께 돌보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에서 마음에 와닿는 부분이 있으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여름을 보내실 수 있도록 저희 오팔 스튜디오는 앞으로도 실속 있는 건강 정보를 정성껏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이 저희의 기쁨입니다. 고맙습니다.